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1절부터 26절까지 쭉 나오고 있는데 그 반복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감사예요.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계속해서 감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 그렇게 감사한가? 1절에서 보니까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왜 감사하냐? 그는 곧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 인자는 사랑이에요. 그의 사랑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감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다, 곧 착하시다, 혹은 의롭다, 혹은 선하시다 같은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도 그 배경에는 인자하심, 곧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또한 주께 감사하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서 2절에 가서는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하나님을 신들 가운데서도 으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으뜸이신 하나님을 제외한 나머지 신들은 사실은 다들 우상이죠. 그 다음에 또 3절에 보니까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모든 것 가운데서 가장 뛰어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이 무엇이 선하신 것인가? 무엇이 뛰어난 것인가? 바로 그것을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4절에 가서 홀로 큰 기이한 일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혼자서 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혼자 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했는데 그게 뭘까? 5절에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아하, 창조하신 하나님.
성경에 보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을 하고 있죠. 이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창조죠. 그래서 여기 5절에 보니까 하늘을 지으셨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 다음에 또 6절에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땅과 물을 만드셨고 나누셨죠. 또 7절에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빛은 뭐예요? 바로 해, 달, 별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8절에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제 밤과 낮을 구분하셨죠. 그 다음에 또 8절에 해로 낮을 주관하신 이에게, 9절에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 4절부터 9절까지 쭉 보니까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땅과 하늘, 물, 그리고 또한 해와 달, 별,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심으로써 우리 사람이 이 세상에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거죠. 바로 그 하나님이 누구냐? 창조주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을 감사하라고 오늘 성경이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 낮과 밤이 있고, 그 다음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고, 하늘과 땅과 그 다음에 물이 있고, 이 모든 것은 누굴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우리 사람, 나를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10절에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애굽의 장자 치신 이라고 했는데 애굽의 장자를 왜 쳐요? 이유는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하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또 11절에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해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들 중 곧 애굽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 가운데서 인도해내신, 구원해내신 하나님, 그분에게 감사라는 거예요.
또 12절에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해내신 이에게 감사해라. 강한 손과 펴신 팔, 곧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무기 하나 잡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셨죠. 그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예요. 또 13절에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했는데 가장 큰 난관을 만나죠. 그 난관이 바로 홍해 바다예요. 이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데 이 바다 가운데 들어갔다가는 다 몰살해 죽죠. 그런데 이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길을 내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간직했고 대대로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예요. 14절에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래서 이 홍해 바다를 갈라서 길을 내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죠. 바로 그 하나님께 감사라는 거예요. 15절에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뜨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던 이 바로와 그의 군대가 그 홍해 바다 가운데로 들어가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길을 다시금 바닷물로 덮으셔요. 이렇게 해서 애굽 군대가 전부 다 몰살당해 죽게 되죠. 이것은 기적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방법이 없죠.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은 구출해내시고 그 다음에 원수는 멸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 주신 거예요. 16절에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광야를 통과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감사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17절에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각 나라, 각 족속의 왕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의 길을 지나가는 것을 전부 다 막았어요. 그리고 공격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야말로 그 길을 가지 못하게 했죠. 그때에 하나님은 그 왕들과 전쟁을 벌이게 해요. 근데 그 전쟁을 벌일 때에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싸워보지도 못했고 무기도 제대로 없었지만은 이상스럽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겨요. 왜요? 하나님이 친히 전쟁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해서 왕들을 치셨어요. 18절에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왕들은 전부 다 유명한 사람들이었는데 유명한 사람들을 다 죽였다는 거예요. 19절에 아모리 왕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구체적으로는 누가 있느냐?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였다는 거예요. 20절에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바산왕 옥도 죽은 거예요. 왜 그래요? 왜 그들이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는 길을 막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쟁을 벌이게 만들었어요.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어요. 그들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얕보고 깔봤다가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로 인하여서 전부 다 망하고 죽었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죠. 그리고서 21절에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드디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고 어디로 갔어요? 그들의 땅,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거예요. 이 땅을 너와 너의 후손 대대로 먹고 살아라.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집을 짓고 살아라. 이 땅에서 농사 짓고 살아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땅 한 평 없는 존재였다가 큰 나라를 이루는 민족이 되어지죠. 이것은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이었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신 거예요. 놀라운 일들이 이 세상에 펼쳐진 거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을 바로 이 땅에서 살게 하고 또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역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더 나아가서 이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셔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복받고 살게 만드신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던 거예요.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2절에 또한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땅을 그러면 누구에게 주었느냐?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었다 라고 다시 설명하고 있죠. 자, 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출받고 광야를 지났고 모든 원수를 다 물리쳤고 결국은 가나안 땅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까지 이르러서 이제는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게 되었는데 되돌이켜 보니까는 그들의 입에서 전부 다 뭐가 나와요? 감사하죠.
애굽에서 구출해 내신 것도 감사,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감사, 광야를 지나게 하신 것도 감사, 그렇다면 모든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신 것도 감사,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도 감사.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였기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런 의미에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 내가 지금까지 이 성전의 문지기와 같이 하나님이 기둥으로 삼고 지키신 것, 이 모든 것을 우리는 뭘로 표현해야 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로 표현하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3절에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비천한 가운데, 그것이 언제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을 때가 비천하지 않았어요. 왜? 노예로 삼았으니까. 그러면 애굽에 왜 왔어요? 기근이 들여가지고서 먹고 살 쌀이 없어요. 양식이 없어요. 굶어 죽을 판이에요. 그때가 얼마나 또한 비천하겠어요. 근데 되돌이켜 보니까는 그렇게 비천한 가운데에 애굽으로 인도하셨고, 그 다음에 또 애굽에서 그렇게 노예 생활할 때 하나님이 또한 거기에서 구출해 내셨고, 광야에서 그야말로 먹을 물이 없고, 그 다음에 먹을 밥이 없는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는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고기가 먹고 싶다니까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비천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 거예요. 되돌이켜 보니까. 그래서 23절에 기억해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고 역사였던 거죠. 그러니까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돌이켜 보니까 그의 입에서 뭐가 나와요? 감사죠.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24절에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야, 살아가다 보니까 원수도 만나고 전쟁도 벌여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그야말로 이 전쟁에서 죽기 살기로 싸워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 백성들을 긍휼을 베푸시사 거기서 전부 다 건져주셨네. 돌이켜보니까는 뭐가 나와요? 하나님의 역사였고 감사가 나오는 거죠. 25절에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물이 없다고 목마르다고 아우성을 했고, 먹을 양식이 없다고 고기 먹고 싶다고 아우성을 했는데 신기하게도 굶어 죽은 사람은 없는 거예요. 왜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다 주셨던 거예요. 바로 그것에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결국은 되돌이켜보니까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고생은 했지만 그 모든 일로 인하여서 결론적으로 주어진 것은 뭐예요? 감사였던 거죠. 여러분, 우리도 되돌이켜보니까 아, 그 시절에는 많이 고생했어. 많이 힘들었어. 참 어려웠어. 라고 했는데 되돌이켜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지내왔네. 그리고 전부 다 극복해왔네요. 그리고 전부 다 해결해왔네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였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우리 입에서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가 나오는 거죠. 그럼 여러분, 감사하는 것이 곧 믿음 생활이에요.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므로 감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결론 26절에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일을 다 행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그리고서 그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감사함으로 오늘 이 말씀이 마쳐져요. 오늘 우리도 생애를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이 기억할 때에 아, 성린꿈의교회 아무개 성도는 늘 감사하는 사람이었어. 오늘 이것이 기억되어지고 또 이로 인해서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감사가 울어 퍼지고 넘치는, 그래서 감사하는 믿음의 교회, 믿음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